안녕하세요. 저는 그 골프다이제스트 인스트럭터 조민준 프로라고 합니다. 어, 저희 아카데미 소속 선수가 지금 이승현 프로, 김민선 프로, 그다음에 김자영 프로, 이다연 프로 이렇게 있는데, 어, 이승현 프로는 요번 시합에 불참을 했고요. 지금은 이제 세 명의 선수가 참가를 했습니다. 어, 일단 작년보다 이 코스가 좀 어려워진 것 같아요. 그린 주변에 러프도 많이 길어지고, 그다음에 오후조로 나갔을 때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어가지고 사실 뭐 시합장에서 스윙을 뭐 고치고 이런 내용보다는 이제 코스 manage나 그린 주변에서 플레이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어, 오늘 좀 집중적으로 많이 본 거는 그 세컨 샷 이제 피니시가 굉장히 좀 까다롭게 꼽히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좀 안전하게 치는 방법에 대해서, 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린 주변에서 차라리 많이 미스하면은 오히려 잔디가 짧아서 더 쉽더라고요. 근데 잘 쳤는데 이제 살짝 넘어갔을 때 우리가 가까운 거리에서 쳐야 되는데 러프에 잠겨 있으면 좀 강하게 쳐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쳐보지 않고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은 사실 큰 스윙으로 큰 힘으로 칠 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좀 섬세한 거에 대해서 어, 얘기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어, 일단 김민선 프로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오래됐어요. 예, 저희가 만난 지 벌써 이제 사 년 차 되기 때문에 스윙적인 거는 그 되도록이면 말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요. 이제 코스에서 가장 중요한 거 alignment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김민선 프로가 이제 alignment에 의해서 스윙이 잘 되고 안 되고가 심하게 변하기 때문에 이 방향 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중점적으로 얘기를 많이 하고, 김자영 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체력이 떨어지면 자꾸 공을 때리지 못하고 밀어치고 임팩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평소에 좀 이 파워 기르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운동도 많이 시키고, 그다음에 데이터를 주면서 그 어느 선 밑으로 내려오면 집에 못 간다라는 어, 이런 <laughs> 좀 푸시도 하게 되고, 좀 그런 식으로 레슨하고, 이승현 프로 같은 경우는 사실 구질을 지금 한 오 년 차인데 구질을 한번 드로우로 바꿨다가 이제 아닌 거를 알고 다시 예전 골프를 찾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페이드로 다시 돌아오고 있는데 사실 조만간 좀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고요. 뭐 사실 그렇게 물어보시면 세 명이 연장에 갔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이기는 편 우리 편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일단 이 코스는 욕심을 내면 안 돼요. 예, 그냥 돌아갈 때선 돌아가야 되고, 핀을 공략하지 말아야 될 때서는 확실하게 그냥 피해 가야 되고, 그리고 이게 그 아까 말했듯이 러프에 좀 잠기면 짧은 거리 칠 때 살살 꼬시거든요. 그냥 이렇게 툭 치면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이게 공이 살짝 떠 있는데 이제 그렇게 쳤다가는 이제 포스트 샷이 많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 코스는 그 물론 거리도 많이 나가야 되지만 그린 주변에서의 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아마추어 분들이 그 긴 러프에서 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많이 경험해 보신 분이 훨씬 더 잘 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